안녕하세요. 코디 좋아하는 다용입니다. 어제 약 다섯 시간에 걸쳐 진행된 간담회 다들 잘 보셨나요? 아무래도 바쁜 일요일이니 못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코디 유튜버답게 코디 부분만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치장탭 확장입니다. 저도 특히 금손 어워즈 이후로 치장탭이 거의 꽉 차서 바라던 내용이었는데 원기영님의 답변으로는 아직 치장탭이 부족하신 분들이 극소수라고 하시더라고요. 무한대로 늘리는 건 디비 문제로 불과하고 당장은 아니지만 이용 현황을 파악 후에 증설하실 예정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부터 치장탭을 가득 채워둬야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믹염 마네킹입니다. 질문자분께서 원하는 믹염에 원하는 헤어를 뽑는 게 얼마나 힘들고 부정적인 경험인지 공유를 해주셨는데요. 답변으로 이 부분은 고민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마 당장은 도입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믹염은 가짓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알쏭달쏭 대신 선택으로 믹염을 만들어주는 등 꼭 개선을 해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주제는 코디 프리셋입니다. 코디로라도 보스를 갈 때는 능력치 하나하나가 아쉽기 때문에 spec up이 되는 전투복을 많이 착용하시는데 이 부분의 수고로움을 덜어줄 프리셋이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외형과 성능을 분리하는 기능은 프리셋으로 전투복 환복이 쉬워지기 때문에 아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전투복으로 교체하는 것조차 자꾸 까먹어서 신경을 덜 쓰도록 코디템의 외형과 성능을 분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주제는 의자, 칭호, 라이딩의 계정 내 교환 여부입니다. 현재는 대부분의 의자나 칭호, 라이딩이 한 캐릭터에 귀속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성은 공감하나 단기간에 어렵다고 하셨지만 의자 같은 경우는 사용 조건이나 기능이 없는 의자들을 빠른 시일 내에 월드 내 교환 가능으로 바꿔주기로 하셨습니다. 이게 가능해지면 앞으로 코인샵 때 의자들도 부캐로 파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주제는 체인지 에코의 장발 출시입니다. 간담회에 오신 한 미알 선생님께서 체인지 에코의 장발 여자 헤어를 넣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이 부분은 바로 다음에 넣어주기로 하셨습니다. 일부러 지금까지 단발만 내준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생각도 못했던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섯 번째 주제는 안드로이드의 믹염, 믹렌, 마네킹 가능 여부입니다. 이 부분은 믹염과 믹렌은 가능하게 할 것이고 마네킹은 불가하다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마네킹이 불가하니 아무래도 좋아하는 헤어나 성형으로 안드 몇 개를 가지고 계시는 게 최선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는 마네킹 슬롯 확장 여부입니다. 현재 최대로 마네킹을 확장하면 열여덟 칸인데요. 열여덟 칸보다 더 늘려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 최대로 마네킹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나 올해 내로 빠르면 여름에 최대 슬롯 확장을 해주신다고 답변하셨습니다. 간담회에 나온 코디 내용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은 괜찮으셨나요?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예쁜 코디하세요.